법을 지키는 업체에 들어가서 내가 법을 준수해서 휴대폰을 사게 되면 호구가 되는 게 현실이고.
네, 맞아요.
<laughs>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 진짜. 보통 정상적인 핸드폰 가게는 동네에서 하려면은 예를 들어서 월세 뭐 한 이삼백 정도 내고 거기서 내가 월 수입을 그래도 한 삼백, 사백 요 정도로 챙겨가려면은 한 달에 몇십 개 정도 팔아야 되죠.
음, 한 오십 개 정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오십 개 정도 팔아야 되죠.
네.
그러면은 성지 스타일로 운영을 하려면은 똑같은 마진을 보려면은 이 오십 개가 아니라 몇 개 정도를 팔아야 되는 거예요?
어, 한 이백 대 팔아야 될 것 같은데요.
한 네 배 이상은 가져와야 된다.
예, 최소 더 해야죠.
음, 음, 더 해야 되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고, 파파라치나 이런 거 계산했을 때
더 해야만이, 예. 어휴, 그 계산 뺐어요. 그 계산하면은 안 돼요.
그럼 내가 파파라치를 맞을 수도 있다는 걸 가정하려면은 오십 대가 이백 대가 아니라 몇 대를 더 팔아야 되는 거예요.
많이 팔아야 돼요. 한 사백 대? 오백 대?
음, 정상적인 사람보다 거의 한 열 배 이상 팔아야 되는 거네요?
예, 훨씬 더 많이.
그냥 이쪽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 아니고서는 애초에 엄두도 못 낼 만한 영역이구나 거기는. 그쵸?
네. 뽐뿌 아십니까? 아, 뽐뿌가 사실 커뮤니티 중에는 최고예요.
네, 알아요.
예, 그래, 예.
음, 그런 쪽으로. 네.
그래서 뽐뿌의 휴대폰 관련해서 후기 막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네.
거기서 자작을 하는 사람도 많아요. 업계에서 성지 알바들이 막 그냥 댓글 달고 막 자기들이 막 글 올리고 막 이런 데도 되게 많은데, 실제로 소비자가 글 쓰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우리 소비자 중에서 쌤이 있어요.
네.
원래 학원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글을 막 올리고 자기가 오늘의 날씨는 어떤데 내가 오늘 물어봤는데 이렇다 하면 그 사람도 쪽지가 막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자기가 막 우리한테 소개를 막 시켜줘요.
음.
그분은 아무런 비용을 우리가 제공해주지 않는데 그냥 자기는 그게 취미예요.
음.
그렇게 해서 저를 좀 도와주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예, 손님 할 때 맨날 데리고 와요.
약간 전도사님 같은 거네. 네.
옆에 자기가 설명해요. 여기 사인하면 돼요. 오늘은 왜 어제보다 이만 원 올랐나요? 자기가 막 이렇게 물어보고.
이 엄청난 혜택을 나 혼자 누리는 게 아까우신 분도 있어요, 진짜.
예. 그렇게 저 위에 있던 그 학원 선생님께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자기가 통신을 하고 싶다고.
네.
그래서 제가 번역했거든요. 생각보다는 어렵다. 힘든 이유 여러 가지 얘기를 해줬어요.
네.
근데 결국엔 지금 하시나 안 하시나 모르겠어요. 근데 파파라치하고 최정을 맞아가지고 일 년 동안 장사했는 거에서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손해를 보셨어요. 많이 팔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뿐만이 아니라 통신하시는 분들 힘든 게 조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요금제를 써가지고 내가 이 요금제 유치를 해야 되고 육 개월 요금제 유치, 그 다음에 부가 서비스 이런 거는 어느 정도까지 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한다라고 가정하에 내가 돈을 썼는데 소비자가 그걸 어기는 경우가 엄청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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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서 핸드폰 했을 때, 아, 이거 이렇게 되는 조건으로 이 부가 서비스 넣을 테니까 요거는 삼 개월 있다 해지하세요.
네. 음, 네.
여기 해놨는데 집에 가서 그냥 바로 해지하고 뭐 이런 사람들.
네. 그 정도는 아닌데요. 그런 사람 요새 잘 없어요. 그런 사람은 우리가 바로 다음에 전화해요. 사장님 뭐 하시는 겁니까? 빨리 넣어주세요.
아, 아,
그 블랙 걸어보고. 근데 실수로 우리가 삼 개월이라고 얘기했는데 손님이 이 개월이라고 생각을 해버린 거예요.
네,
그렇게 해갖고 자기 고객센터로 소비자가 연락하면 뭐 해줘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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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객센터에 해지가 된 거예요. 한 우리가 백 명이 있으면 한 이십 명이 그렇게 해서 날라와요. 그게 마이너스 판매건이 되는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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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 원 뛰기를 했는데 마이너스 오만 원이 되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그 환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런 거를 관리를 잘 못했고, 그래서 표면에는 수익이 일어나는 건데 뒤에서 터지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뒤로 까지는 것들.
네. 그래서 제일 큰 게 바로 명도용.
명의도용이라면은 남의 이름으로 핸드폰 개통하는 거예요?
네.
네.
통신 초짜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들 중에서 그냥 말만 듣고 휴대폰 가게 여시는 분들 중에서 제일 크게 실수하거나 많이 당하는 게 바로 명의도용입니다.
네. 음. 네.
예를 들어서 휴대폰 가게 가갖고 상담 다 받아요. 아이폰 제일 좋은 거 하나 개통하겠습니다. 신규로 하겠습니다.
네.
팔 거 아닙니까? 근데 저희 형이 몸이 안 좋아갖고 형 대신에 왔다. 그래서 신분 주고 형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뭐 주소도 요 동네 살고 뭐 좀 닮았고 그래서 믿고 개통해줬어요.
네.
근데 본인은 몰라요. 나는 신분증 준 적이 없습니다.
아, 그 신분증 당사자가?
예, 통신사에다 전화해가지고 난 내 이름으로 휴대폰 서류 준 적도 없는데 내 이름으로 휴대폰 개통됐다고 하던데 이게 뭐고 명의도용 신고를 하는 거예요.
네.
하면 고스란히 그 책임은 일 차적으로 그 비용의 처리를 개통했는 대리점에서 해줘야 돼요.
일단 거기서 물고 나머지는 네가 뭐 이렇게 잡아서 어떻게 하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게 되면은 민사로 하든 형사로 해갖고 나는 이 사람을 고소를 하는데 얘들은 그런 것까지 다 대비해서 못 찾게끔
어, 네. 네. 그 핸드폰은 이제 뭐 대포폰으로 팔려나가는 거고.
뭐 대포폰이라기보다는 그냥 중고폰으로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죠.
아, 기계만 그냥 탈취하는 거네요.
네, 이 대포폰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내구재라는 단어 혹시 아십니까?
네. 아니요.
내가 나를 구제한다. 내구재. 어, 통신 내구재도 있고 뭐 많아요. 처음에 이 내구재가 그것 때문에 생겼어요. 강원랜드에서 통신하는 애들이 가서 요즘에는 신분증을 휴대폰 가게에 실제로 줘야 돼요. 근데 옛날에는 뭐 사진도 되고 신분증이 없어도 개통이 되고 뭐 복사했는 분도 되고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음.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실제로 신분증 가져가야 돼요.
네, 강원랜드 앞에서 도박에 눈먼 사람들이 급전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예.
단돈 백만 원이라도 그런 마음을 이용을 해서 앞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나왔을 때 신분증 한번 줘봐라.
예. 예.
조회를 해요. 그럼 한도가 뭐 할부 한도가 뭐 육백만 원, 사백만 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내가 이 신분증을 가지고 휴대폰 개통을 할 거야.
음.
그리고 난 너한테 백만 원을 줄게. 그럼 너는 어차피 나중에 그게 이제 요금이 막 쌓이고 쌓여갖고 통신적으로 신용불량자가 될 거다 라고 해서 이 사람이 동의하면은 뭐 이거 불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동의하면은 뭐 오케이 해서 얘가 뭐 어디 가갖고 내 아는 사람인데 개통 좀 해주세요. 지가 서류를 써요.
예.
명의도용 아닙니까?
예. 그쵸.
고스란히 그 터진 비용들은 그 휴대폰 매장에서 다 메꿔놔야 되고, 그렇게 해서 얘는 당사자한테는 백만 원 주고 자기가 이제 좀 띵가 붙는데 이것까지는 괜찮은데 이것까지는 괜찮아요.
예. 아, 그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것도? 예.
근데 유심을 건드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심.
그것도 뭐예요?
자, 휴대폰을 개통하면 옛날에 유심이 없었지만 요새 유심이 있잖아요.
예. 예.
유심이 있으니까 그 유심을 꽂아가지고 단말기 세팅을 하고 전화를 쓰다가 소액 결제를 합니다. 소액 결제를 해서 막 상품권 바꾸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돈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예.
하면 소액 결제를 해가지고 휴대폰만 개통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요금이 다음 달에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휴대폰 네 개 개통했는데 막 쌓여갖고 막 돈 막 이천만 원 막 체납 걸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
유심을 건드리는 그렇게 활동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실제로 제가 아는 동생이 강원랜드 앞에서 그걸 했어요.
예.
그 친구 징역 갔다 왔습니다. 몇몇 분들이 가만히 생각하면 그때 내가 백만 원 받고 이천만 원 갚아야 되는데 짜증나잖아요.
예.
경찰 찾아가는 겁니다.
예. <laughs> 이런 일이 있었다. 예.
예, 그리고 나는 실제로 서류 쓴 적 없다. 나 신분증 준 것뿐인데 자기들이 이기는 거예요.
예. 예. 그거를 내구재라 그래요, 내구재.
통신내구제라고 하고요. 가구내구제도 있고 뭐 많아요. 성인만 되더라도 아무나 할부로 개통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쵸.
어린애들 내일 데이트 하는데 뭐 한 오십만 원 필요해요. 근데 옆에 있는 형님이 야, 네 이름으로 휴대폰 한 개만 찍자. 어차피 뭐 네 나중에 휴대폰 요금 안 내더라도 그냥 통신 쪽으로 하고 계속 체납만 쌓여있을 거야. 한 개 하자. 이렇게 하고 얘가 오케이 하면 신분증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갖고 한 오십만 원 받고 나중에 천만 원이 체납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생각이 발생되는 거고.
흥신소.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의 주민번호를 알면은 전화번호를 알려달라 이런 의뢰를 받아서 정보를 얻어낸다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핸드폰 매장을 운영하신 분한테 이런 게 들어오나요? 이런 요청이?
네.
그러면은 그거를 조회를 할 수 있어요? 우리 매장의 고객이 아니라도?
가능해요. 하면 안 되죠.
주민번호를 알면 조회를 할 수 있어요?
네. 앞자리만 있어도 나옵니다. 핸드폰 번호만 줘도 이 사람이 누구구며 주소가 어디며 고객 정보를 다 볼 수가 있는데 그 열람을 하면 안 됩니다.
하면 불법인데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
네. 네. 제가 의업을 하니까 그런 경우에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음. 그냥 불가능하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가능한데, 통신하는 사장님들도 안 된다라고 알고 있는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음, 음,
그거는 해당 대리점에서 그냥 된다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니는 안 된다라고 알고 있어라가 마음 편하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음.
실제로 가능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 중에 좋았던 손님.
군대 전역하자마자 알바 한 달만 하고 대학교 다시 복학하려고 통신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네.
원래 아웃백에서 설거지하는 건 뭐 이런 일을 했는데 휴대폰 일이 노동이 없어요. 그냥 감성 노동이라고 합니다.
네.
엘지 유플러스에서 한 달 일을 하는데 그냥 백만 원을 주는 거예요.
네.
저는 아웃백에서 살 막 다 날라가고 막 엄청 고생했는데 팔십만 원 받았는데, 야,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네. 네.
그래서 한 달 일을 하고 나서 학교를 휴학을 하고 조금 더 해보자 이런 게 있었는데, 왜냐하면은 약간 자랑인데 처음에 입사를 하고 한 달 동안 최초 입사자 기준 한 달 안에 가장 많이 판 사람, 그리고 그 매장 일 등을 했어요.
음.
일한 지 얼마 안 된 애가.
네.
그리고 사내 책자 이런 거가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 이제 제가 일한 지 삼 주쯤 됐을 때였는데 사내 책자에 감동 사례로 제가 올라갔어요.
음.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어느 날 태풍이 엄청 많이 불고 사람들이 안 다니는 그렇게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출근은 했는데 한 개라도 팔아야지. 그때 당시에는 제 기본금 백만 원이었고요. 한 개 팔면 오천 원 주던 시절이었어요.
음.
근데 오천 원 벌면 손님한테 케이스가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아, 그것도 내가 내주는 거야?
<laughs> 예. 그 시스템은 그랬어요. 그 오천 원을 떠나서 나의 개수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익을 따지기보다는 그냥 그래프 일 등에 올라가고 싶어하고 좀 무리하더라도 내가 일 등 왕년을 지켜야겠다.
음.
약간 제가 그런 게 좀 있어요. 일 등을 해야 되겠다. 열 명 정도가 있는 엄청 큰 매장인데 전부 다 앉아갖고 놀고 있는 거예요.
네.
비가 온다고.
네.
근데 난 오늘 아, 나와갖고 내가 놀면 뭐 한 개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비가 오는데 바깥에서 우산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네.
손님 오면 내가 먼저 낚아채갖고 상담해야지 하면서 저 멀리서 우산 막 날아갈 듯이 이렇게 해갖고 꼬맹이 둘이서 걸어오는 거예요.
네. 네. 네.
중학생쯤 돼 보이는 애랑 초등학생쯤 돼 보이는 누나 동생이. 보통 통신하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 학생들한테는 폰을 성명 안 하죠. 법정 대리인이 있어야지 뭘 팔 거 아닙니까? 근데 걔들이 비가 맞는 게 너무 안타까워갖고 야, 우산 한 개 더 쓰고 가라. 비를 이렇게 맞노. 들어왔다가 예, 우산을 주면서 폰 얘기는 꺼내지 않았는데 매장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희한하게.
아, 둘이서 하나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산 쫓고 들어와갖고 어? 손님인가? 그러니까 얘가 하는 말이 여기 혹시 저희 핸드폰 개통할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안 되는데 어머니 아버님이나 이렇게 어른이 같이 있어야 된다. 근데 왜? 얘가 저 밑에부터 핸드폰까지 다 갖는 거예요. 다 갔는데 전부 다 다 안 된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매장에 들어왔는데 저를 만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혼자 생각한 거죠. 얘들 부모님을 내가 만나러 가면 되잖아.
음.
그래서 물어봤어요. 집이 어디냐? 좀 멀었어요.
어, 그거를 애기들이 왜 와 있는 거예요?
부모님 안 계시는 거예요.
누나가 동생한테 휴대폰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폰을 바꾸려고 돌아다니는 애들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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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생은 철없이 누나만 바라보고 누나 우리 핸드폰 할 수 있어? 막 이런 만화 같은 일인데 아버지 어머니 다 계신데요.
네, 네,
그러면 집에 누구 계시냐? 할머니가 계시대요.
음,
할머니가 몸이 편찮아갖고 못 나온대요. 그렇지.
네,
거기는 직영점이 있기 때문에 에프엠으로 해야 돼요. 에프엠으로.
음,
내가 이분들을 판매를 하려고 하면은 내 핸드폰으로 실제로 서류를 쓰는 그 할머니의 모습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 신분증을 받아갖고 하고 서류를 우리한테 갖다 주고 개통하고 다시 갖다 줘서 세팅해주면은 된다라고 하는데 아 포기를 하기 싫은 거예요.
네, 네,
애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얘들아, 오토바이 타고 다녔거든요. 오토바이 타라. 너 집에 가자. 헬멧 두 개거든요. 애들 둘한테 헬멧 씌우고 저는 헬멧 안 씌우고 채로 아시죠? 오토바이 타면 비 오면 막 눈 따가 이래갖고 집에 갔어요.
네,
어디고? 하면서 이렇게 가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하, 집이 너무 아예 가난한 집 할머니 계시는 할머니가 집 편찮으시더라고요.
네, 네, 음,
할머니 상황을 설명하고 조회를 해보니까 기초수급자 뭐 이런 거라서 요금도 많이 좀 저렴하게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게 해서 휴대폰을 개통을 해줬단 말이에요.
네,
개통해주고 얘들 다 복귀시켜주고 단말기 다 세팅해주고 다시 들어왔는데 그날 개통을 그 한 개 다 했어요. 우리 매장에서.
그 매장에서,
예, 걔들이 너무 고마웠나 봐요.
네,
그래서 글을 올렸나 봐요. 어디에서. 그래서 그게 올라갔나 봐요. 감동사례로. 그래갖고 이제 박수 받고 이랬던 적이 있는데 제일 기억에 나는 손님이 거의 제가 통신을 처음 할 때, 예.
음, 그 아이들 이쪽 업계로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면접 볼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 일은 굉장히 쉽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만둔 애들 보면은 너무 힘들대요. 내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타고난 사람들, 영업 타고난 사람들 잘하고 못한 사람들 못하잖아요.
네.
근데 이 일을 못하는 사람들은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게 그 친구들한테 더 맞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초기에 봤을 때 좀 안 되는 애들이 나중에 노력해도 이게 타고나지 못하면 좀 성장하기 힘든 케이스도 있는데, 원래 성향이 그런 좀 막 활발하고 막 이렇게 잘하는 사람도 쇼케이스 앞에 가면 성격이 바뀌는 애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하는 게 삼 개월 정도 돌려보면은 각이 잡히거든요.
아,
옆에 있는 사람이 통신에서 돈 많이 번다 이런 말만 듣고 뛰어드는 거를 좀 신중하게 생각하면 좋겠다.
음,
근데 그게 직원으로 들어와서 일 배우는 건 괜찮은데 자기 장사는 정말 신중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가서 일부터 해봐야겠네.
네. 장사라는 게 모든 게 그렇지만 자기가 매장을 차리고 장사를 하면요, 직원으로 있었을 때의 그 모르는 게 있잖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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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통신이 이게 되게 심한 게 뭐냐면 되게 나태해지거든요.
음,
오늘 내가 오십만 원짜리 리베이트를 한 개 풀로 팔았어요.
네, 네,
그럼 어, 하루 만에 오십만 원 벌었다.
네, 네, 네.
이야, 진짜 내가 오늘 소고기 사 먹어야 되겠다. 다음날 늦게 출근하게 될 거고, 매장에 있다가 조용하면 문 잠그고 나가 놀 끼고.
어차피 내일 또 한 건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음.
네, 망해야 되죠. 꾸준하지 못하고 그런 점이 제일 크고.
아, 그렇게 진짜. 일단 직원으로서 잘해도 내가 비즈니스를 직접 하게 되면은 또 다른 변수들이 생길 수 있는 거니까 그건 또 결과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단 직원으로서도 일을 못하면 이건 차이는 백 퍼센트 망한 거네요.
네, 네. 네, 통신을 못하는 친구들은 내가 볼 때 어떤 일을 못합니다. 좀 꼰대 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몰라요. 이거 정말 저는 개인적인 견해라고 생각하는데 이 일은 저한테 너무 쉬워요. 근데 그게 사람 성향에 따라 틀리니까.
이게 어떤 순간에는 가격으로 승부를 봐야 되고 어떤 순간에는 이 사람이 뭘 원하는지 거기서 내가 승부를 봐야 되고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잖아요. 그럼 결국 필요한 건 센스잖아요.
네. 그럼요. 어.
근데 센스가 있는 사람은 사실 딴 데 가서도 잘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센스가 없는 사람은 딴 것도 힘들 수 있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그 상담하는 소비자와의 센스도 있는데 직원들끼리 유도리, 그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에 있는 유도리, 거래처와의 유도리 싹 다 다 해가지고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알아서 다 잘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꽤 있단 말이죠.
음,
음, 이제 보통 보면은 뭐 폰팔이들 양아치 뭐 이런 말 많이 하는데 뭐 개인적인 견해인데 옛날에 휴대폰 매장 앞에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핸드폰 보시고 가세요 막 땡기고 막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근데 저도 옛날에 그 시절에는 막 은행에서 폰 팔고 그랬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막 적극적으로 가는 거. 오늘 핸드폰 행사하는데 핸드폰 보셨습니까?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저 은행에서 이거 하다가 뺨 맞은 적도 있어요.
음.
그렇게 배웠는 내가 봤을 때 왜 폰팔을 욕을 먹냐면은 좀 일단 이미지가 안 좋은 호객행위도 있었고 뭐 중고차하고 비슷한데 허위 매물처럼 매장 앞에 막 공짜 뭐 어떻게 해놓고 들어가면은 사실상 그게 아닌데 말로 약간 교묘하게 아니면 진짜 심한 애들은 어머니 공짜예요 해놓고 팔고 막 집어넣고 개통하고 나중에 문제 되면은 그 담당했던 직원은 퇴사하고 없는데요. 우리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 또는 어머니 제가 그때 서면 다 드렸잖아요. 그 사인했으면 땡입니다. 사인 어머니 직접 하셨잖아요. 그럼 소비자 진짜 어떻게 할 수 없거든요.
음. 그쵸.
그런 부분 때문에 또 폰하시는 분이 이미지가 좀 안 좋아지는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리베이트가 이제 노출이 되면서 그런 리베이트가 너무 높으니까 휴대폰 한 개 팔아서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남건다라 이 단적인 면만 보고 이 세 가지 때문에 이미지가 완전 이제 폰팔이 뭐 이런 이미지가 좀 있는데요.
음. 네. 네.
근데 요즘에 시대가 좀 바뀌었어요. 간판도 뭐 폰팔이 뭐, 뭐 이렇게 다는 사람도 있고요. 폰팔이라는 그 단어를 활용해서 영업을 많이 합니다.
네.
저희 매장에 휴대폰 매장에서 일하는 다른 친구가 전화 와서 자기 휴대폰 직영점에서 안 바꾸고 우리한테 바꾼다고요. 우리가 싸니까.
음.
실제로 내가 이 영상을 된다 하는 게 저 욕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동종업계 분들한테, 아까 말했던 좀 많이 안 보시는 분들한테 괜찮아요.
음.
그들은 그렇게 장사하는 대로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 소비자층은 정해져 있어요. 그런 매장에서 그 소비자들한테 그렇게 영업 잘 하시면 되고요. 저희처럼 성지 뭐 이렇게 싸게 주는 것도 저희만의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 부분이 뭐 물다벨이니 막 이렇게 막 싫어할 수도 있는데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좋잖아요, 사실. 하고 이렇게 된 것도 우리가 박리다매로 하면은 일단 수익이 많이 안 되더라도 버틸 수 있으니까 운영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동종업계 분들이 제가 이렇게 막 적나라하게 그냥 있는 대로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안 봤으면 좋겠다. 어차피 한 달 같으면 다 아는데 어찌 요새 통신 뭐 다 아는데.
오늘은 휴대폰 업계에서 성지까지 운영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봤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정말 재밌었습니다, 진짜.
아, 정말요?
<laughs> 보통 이런 주제들은 이제 제가 아무리 편집을 잘해도 욕이 달리긴 하는데, 뭐, 네.
예, 괜찮습니다. 저는 그게 궁금해요. 어떤 욕이 달릴지 궁금합니다.
저, 어, 저는 사실 괜찮아요.
네.
뭐 이거 유튜브 하면서 해왔던 일이 편집과 욕먹기 두 개만 할 줄 알면 되거든요, 유튜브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저는 괜찮은데 보통 게스트분들은 이런 건 아직 단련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아, 예.
예, 온라인상에서 내가 욕을 먹는 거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저는 괜찮습니다.
아, 네. 아, 저도 괜찮습니다.
예.
아, 욕 많이 하셔도 됩니다. 예.
<laughs>